여러분 반갑습니다. K-one입니다. 없어 없어 없어. 자, 오늘은 LVT 작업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바닥에 sanding machine 가지고 다 조인트 한번 sanding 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여기 집을 add하는 집입니다. 그래서 이쪽 건너로 넘어가게 되면은 지금 살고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좀 연결 부위가 안 좋아서 알덱스 패치를 좀 했습니다. 자, 오늘은 2022년 8월 2일 화요일입니다. 맞나 모르겠네. 예, 맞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덥네요. 뭐 여름이니만큼 날씨가 더워야겠죠? 예. 현재 지금 청소는 끝난 상태고, 뭐 제가 그래도 체크할 게 여기 moisture가 조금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하고 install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material을 차에다 여름에는 오래 두면 안 됩니다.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 material이 많이 늘어나 버려요. 이 날씨가 더운 상태로. 그래서 실내 온도에 될 수 있으면 맞춰놓기 위해서 material을 먼저 안에다 먼저 들여놓겠습니다.
자, 오늘 LVT 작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Install 해놓은 상태에서 이 커버 씌우기 전에 한번 촬영을 해야 되는데 세 사람이서 하다 보니까 이 바로바로 커버 칠 건 치고 또 청소할 건 청소하고 뭐 뒤에서 따라오면서 하다 보니까 뭐 마지막 install한 장면은 뭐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오늘 LVT 영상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K1이었습니다. 무슨 공간인가? 오피스 건물인가? Office room인가? 자, 여긴 laundry. 아, 이쪽이구나. 욕조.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K1이었습니다.